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자, 월요일부터 뭐 삼성이든 하이닉스든 할 것 없이 오늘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저녁에 올린 영상에서 오늘 조금 조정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여지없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만 빠지는 게 아니라, 자, 요거 보십시오, 여러분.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급락을 했는데, 자, 이게 지금 우리가 주가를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조금 일시적으로 빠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큰 변화, 이게 거의 30년 만에 지금 세 번째 오는 큰 변화, 기회의 중심에 서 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오늘 또 올해 하반기에 디램하고 낸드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하는 것과 맞물려서 지금 어떤 삼성전자 투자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긴 안목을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인사이트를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것처럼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급락을 했죠. 1424원까지 이렇게 10원 정도 빠지는 거는 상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렇게 많이 급락을 하고 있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 자, 이게 보시면, 자, 원달러 환율 3개월치입니다. 3개월치. 자, 3개월치도 1475원에서, 예, 지금 그 연말 연초에 급등을 했다가 지금 점차 이게 안 뭐 관세 이슈 무슨 이슈가 있는데, 결국에는 트럼프가, 예, 원달러 환율을 결국에는 이렇게 안정화시킬 것이다 라고 시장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예전 트럼프 1기 때도 그랬고 지금도 이렇게 이제 환율이 좀 안정화되고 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환율의 하락은 삼성전자의 상승과 연관된다. 항상 그래왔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달러 인덱스도 보시면 파란색이 달러 인덱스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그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정반대로 움직이는 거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죠. 당연히 코스피와 삼성전자는 거의 상관계수가 80%가 넘습니다. 제가 요거 여러분께 누누이 요 비슷한 자료를 계속 보여드렸는데, 자, 달러 인덱스가 어떻게 되고 있다? 예, 금방 환율 보여드렸던 것처럼 급락을 하고 있다. 자, 달러 인덱스 1년치입니다. 1년치. 자, 1년치인데 작년 9월 달부터 보시면 급격하게 달러 인덱스가 상승을 하고 있다가 이제 계속 이제 하락을 하고 있는 달러 인덱스도 지금 106까지 떨어졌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계속 이렇게 하향 안정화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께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지금이 제가 썸네일에도 지금 30년 동안 세 번의 기회다, 세 번의 기회가 지금 찾아온 거다, 이렇게 말씀을 좀 제가 드렸는데, 보시면 이게 참고로 여러분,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 30년 차트 분석을 하면 30년 동안 환율이 1,300원을 넘은 게 딱 세 번밖에 없습니다. 2022년부터 해서 거의 1,470원 그 정도까지 갔죠. 지금 1,427원 정도, 26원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30년 동안 1,300원 넘었던 게, 그것도 뭐 계속 넘었던 것도 아니고 1,300원 이상 잠깐 잠깐 있었어요. IMF 때, 그 다음에 리먼 사태 때, 코로나 때도 여러분 2020년, 2021년 코로나 때도 1,200원대였어요. 환율이. 예, 그 이후로 환율이 1,100원대까지 급락을 했다가 다시 지금 야금야금 올라와서 1,400원대까지 올라온 겁니다. 요건 이제 2022년도까지의 자료다 보니까 없었던 건데, 자, 그만큼 IMF나 리먼 사태나 그만큼의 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비슷한 수준의 기회예요, 기회. 자, 요때가 삼성전자의 어떤 주가의 저점이었거든요. IMF다, 뭐 리먼이나 이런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지금 삼성전자 여러분 다들 아시는 것처럼 물론 여러 가지 대외 악재가 있기는 하지만 지금 이 바닥이 요때하고 버금가는 거의 비슷한 수준, 조금은 물론 뭐 환율로 치면 못 미치긴 합니다만 1460원대고 리먼 사태는 거의 1600원대고 IMF 때는 거의 1800원 못 미치는 때였으니까 어쨌든 간에 이게 거의 30년에 몇 번 없는, 30년 동안 거의 두 번밖에 없었던 지금 세 번째 기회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제가 요거는 정말 꼭꼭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다라는 거 진짜 제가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우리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 10년치를 가지고 와서 제가 아까 30년치를 보여드렸는데, 자, 지난 10년 동안도 어떻습니까? 예, 1220원 앞에 요때가 여러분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때입니다. 코로나 때. 그런데 지금 1470원대까지 올랐다가 이제 내려오고 있는 요 상황. 저는 이제부터는 좀 하향 안정화되면서 삼성전자 주가도 상승하지 않을까. 자, 그렇게 되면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30년 만에 몇 번 없는 기회가 지금 왔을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조금 이제 큰 안목으로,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의 기회가 단 뭐 몇 개월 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 몇 년 동안에 좀 긴 상승이 그 전에 있었던 것처럼 최소한 올해 연말까지, 뭐 연말이나 내년 초까지는 이어질 수 있는 상승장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여러분, 자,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올 하반기 디램하고 낸드 가격 큰 폭의 상승 전망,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실적 기대감. 그러니까 단순히 제가 환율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뭔가 실적이 하반기 들어서 큰 폭으로 상승한다. 그러니까 환율과 실적이 같이, 이게 뭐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변동성의 초입 구간에 와 있는 건 제가 확실해 보인다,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 가격이 올해 하반기에 지금 상승할 것이다라는 전망, 근거가 계속 지금 나오고 있어요. 특히 이 AI, 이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니까 새로운 수요가 지금 폭발하고 있는 거죠. 지금 엔비디아의 AI 반도체 블랙웰 출하가 계속 delay가 됐었는데, 자, 요것도 올해 하반기가 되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거기에다가 지금 대만 지진 때문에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 마이크론의 디램 생산량 축소가 또 지금 일어나고 있거든요. 요것도 또 가격 상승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의 이 메모리 반도체 실적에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좀 종합을 해보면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 가격이 올해 한 2분기부터는 상승세를 탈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환율과 이러한 상황들이 낸드하고 디램 가격 상승세가 딱딱 맞아 떨어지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디램은 지금 HBM 중심으로 가격이 오를 것으로 보이고요. 또 수차례 지연됐던 이 AI 반도체 블랙웰 출하가 늘어나면서 이 빅테크 기업의 또 이제 주문형 반도체, 요 AI 반도체용 메모리 수요까지 같이 늘어나고 거기에다가 새로운 데이터 센터 확장이 같이 이렇게 어떤 확장이 되면서 이러한 것들이 지금 시너지를 상당히 낸다. 특히 여러분, 최근에 테슬라가 이 20만 개의 AI 반도체를 사용을 해서 학습용 AI 이 그록3에 출시를 했는데, 여전히 뭘 우리가 알게 됐다? 대규모 언어 모델을 만드는데 대량의 AI 반도체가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보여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봤을 때 이 빅테크 기업의 HBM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 폭발적으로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서든지 삼성전자는 어느 정도만 따라가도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게다가 대만 지진에 따른 마이크론의 HBM 이 생산량 감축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 미국, 싱가포르 등에 지금 새로운 디램 공장을 건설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 대만 공장에서 지금 대부분을 생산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상당히 영향을 미친다. 미국의 IT 매체 톰스 하드웨어는 규모 6.4 지진이 마이크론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이렇게 좀 추정을 하고 있고요.
자, 마이크론이 생산할 수 있는 디램 칩수가 줄면서 이 전 세계적 영향이 미칠 수밖에 없다. 메모리 가격이 오를 것이다라는 생각에는 신빙성을 더한다. 이렇게 언론에서 보도하기도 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낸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조사에서 여러 가지 지금 계속 그 생산량을 계속 지금 이제 줄이고 있는 상태거든요. 낸드는 아직까지 여러분 올해 1분기 낸드 가격이 조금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지만 지금 가격 하락세가 한 2분기부터는 둔화가 되고 3분기부터는 다시 급격하게 오를 것이다라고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